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께 구하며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로또 1등을 선택받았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멋진 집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수백억 자산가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축복하시고 모든 부와 명예가 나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주님의 부으심으로 이 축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매일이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축복을 나누고 누리고 섬기며 살 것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7장 7절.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부터 이루는 날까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